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문 글방을 주재하고 있는 덕헌입니다. 이번 영상은 또부수를 마치고 입구부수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입구부수는 입구 자체로서도 일상생활에 많이 쓰이기 때문에 글자의 구성, 쓰이는 낱말, 사자성어, 입구가 들어간 문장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글자의 변천 과정에 대해서 부수로 쓰고 설명하겠습니다. 부수 입구는 단순히 사람의 입모양을 본뜬 글자이지만 다양하게 응용되어 쓰이고 있습니다. 쓰이는 낱말은 인구, 식구, 신구, 구두, 구제역, 돌파구 등 쓰임이 너무도 많습니다. 사자성어는 일구이언, 유구무언, 이구동성, 호구지책, 이목구비, 중구난망, 구상유치, 구밀복검 등 많은 성어가 있고, 영위개구, 무리우후라는 문구와 백국분산면, 단풍지동구라는 시구가 있습니다. 사람인 입구 인구는 한 나라 또는 일정 지역 안에 사는 사람의 총수를 말하고, 밥식 입구 식구는 같은 집에서 살며 끼니를 함께 하는 사람을 뜻합니다. 믿을신 입구 신구는 말을 할 때에 주의하지 않고 입에서 나오는 대로 함부로 이야기하는 것을 뜻하고, 입구머리두 구두는 마주 대하여 말로 하는 것을 뜻합니다. 입구 발굽제 전염병역 구제역은 소나 돼지와 같은 가축들이 잘 걸리는 전염성이 매우 높은 병을 말하고, 갑자기 돌 깨뜨릴 파 입구 돌파구는 곤란한 문제 따위를 해결하는 실마리를 말합니다. 이렇듯 입구는 우리 일상생활에 다양하게 쓰임이 수없이 많습니다. 다음에 사자성어는 한일 입구 두의 말씀은 일구이언은 한 입으로 두 말을 한다는 뜻으로 한 가지 일에 대하여 말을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것을 말하고, 이설유 입구 없설무 말씀은 유구무언은 입은 있으나 할 말이 없다는 뜻으로 변명할 말이 없음을 이루는 말이지요. 다를 이 입구 한 가지 동 소리성 이구동성은 입은 다르나 목소리는 같다는 뜻으로 여러 사람의 말이 한결같음을 이루는 말입니다.
풀칠할로 입구 어조사지 꾀책, 호구지책은 입에 풀칠할 방책, 즉 죽지 아니하고 살아갈 만큼 간신히 먹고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이루는 말입니다. 귀, 눈, 목, 입, 구, 코비, 이목구비는 귀, 눈, 입, 코를 아울러 이루는 말로 얼굴의 생김새를 의미합니다. 무리 중 입구 어려울 난 막을 방, 중구난방은 여러 사람의 입은 막기가 어렵다는 뜻으로 일일이 막아내기 어렵게 사방에서 마구 짓거려 대임을 이루는 말이고, 입구 오히려 상 전유 냄새치 구상유치는 입에서 전내가 난다는 뜻으로 말이나 행동이 유치하다는 뜻입니다. 입구 꿀밀 배복 칼검 구밀 복검은 입에는 꿀이 있고 뱃속에는 칼을 품고 있다는 뜻으로 말로는 친한 채 하나 속으로는 미워하거나 해칠 생각이 있음을 비유적으로 이루는 말입니다. 이와 같이 입구가 들어간 사자성어가 우리 일상생활에 많이 쓰이고 있고 널리 알고도 있습니다. 편안할 영 할위 닭개 입구 말물 할위 소우 디후 영위개구 무리우후는 닭의 부리가 될지언정 소의 꼬리는 대지 말라는 뜻으로 작은 자리라도 주인이 되는 것이 큰 자리에서 부하가 되는 것보다 낫다는 교훈적인 문구입니다. 마지막으로 입구가 들어간 시 한 수를 소개하겠습니다. 흰백 국화고 가로분 매산 얼굴면 붉을단 단풍나무 풍 기름지 고월동 입구 백국분산면 단풍지 동구는 해석을 하면 흰 국화는 산의 얼굴을 분칠하듯 하고 붉은 단풍은 마을 어귀에 연지를 찍은 듯 하다고 할 수 있는데 추구집에 나오는 시로 자연의 아름다움을 표현하였으며 우리의 마음과 감성을 풍부하게 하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입구는 간단한 글자지만 글자의 변천 과정을 붓으로 쓰고 서체별로 설명도 하겠습니다. 입구 고문입니다. 입구 고문은 갑골문입니다.
다음은 전서입니다. 전서는 조명부 서체 전서를 써보겠습니다. 예서입니다. 예서도 역시 조명부 서체입니다. 해서입니다. 해서는 구양통 서체입니다. 행서입니다. 입구 행서는 해서에서 약간 반올림으로 쓰면 되겠습니다. 초서입니다. 초서도 행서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진흘림입니다. 입구의 글자의 변천 과정을 보였습니다.
입구의 글자의 구성, 다양한 낱말, 일반적으로 많이 활용되는 사자성어, 입구가 들어간 단문과 시구를 소개하였습니다. 글자의 변천 과정에 대해서도 간단하지만 써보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입구를 부수로 하는 오를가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에도 변함없이 저희 이야기를 경청해 주시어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